올해 감자가 풍년이라고 해요. 어, 저는 아는 지인분이 요 빨간 감자를 한 박스 주셨어요. 그래서 요 싹이 나지 않게 어, 오랫동안 일 년 넘게 보관해도 괜찮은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물론 빨간 감자 말고 일반 감자도 어, 가능합니다. 똑같이 모든 감자는 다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어, 먼저 감자를 썰 건데요. 저처럼 이렇게 편으로 쓰셔도 되고요. 우리 감자 요리할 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많이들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볶음할 때는 채로 쳐서 하기도 하고, 또 찌개 할 때는 뭐 네모나게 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으니까 내가 감자 요리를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싶은 대로 썰어 주시면 돼요. 저는 동그랗게 하고 또 감자 볶음 할 때 사용하게 이렇게 썰 겁니다. 길게 이렇게 해서 물에 담궈도 되고 뭐 안 담궈도 되는데 저는 일단 물에 담글게요. 물에 담궈서 전분을 빼고 말릴게요. 전분을 빼고도 말리고 안 빼고도 말리고 한다고 제가 두 가지 이렇게 펴서 말립니다. 식품 건조기에 말리셔도 되는데 요즘 햇볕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말리면 한 이틀 정도만 말리면 금방 바스락 바스락 거리면서 말려지더라고요. 요 옆에는 제가 어, 편으로 썰어놓은 감자를 쪄가지고 삶아가지고 말렸는데 이렇게 바삭 완전히 잘 말랐어요. 요거를 말려가지고 제가 요리를 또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괜찮은지. 요거는 생감자입니다. 생감자도 제가 지금 썰었는데 널어가지고 말려볼게요. 제가 삶아서도 말려보고 지금 생감자도 말려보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웃님이 감자 농사를 지었는데 어, 텃밭에 좀 지었는데 엄청 많이 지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보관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오랫동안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또 고민 고민을 해서 연구를 해보았답니다. <laughs> 이 홍감자는 일반 감자보다 칼륨이 많아가지고 고혈압을 어, 떨어뜨리는데 좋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일반 감자보다 비타민씨가 엄청 많아서 피부에도 좋고 면역력에도 좋다고 하네요. 일반 감자보다. 자, 보세요. 제가 이틀 말렸는데 완전히 싹싹 잘 말렸지요? 뭐 햇볕이 없고 이러신 분들은 식품 건조기에 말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은박지 깔아가지고 말려 놓으니까 훨씬 더 잘 마르네요. 은박지 빛을 이제 받아서 그런지 어, 전체적으로 지금 다 바짝바짝바짝 말렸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뭐 일 년 넘게 보관을 하셔도 괜찮겠지, 그지? 그러면 요리가 해지고 이제 요리를 해서 먹으면은 어떤 맛이나? <laughs> 요거는 제가 쪄서 말린 겁니다. 쪄서 말린 거. 진짜 돌덩이 같이 말랐어요. 돌덩이 같이. 이가 안 들어갈 정도로 완전히 바짝 말랐습니다. 자, 요걸 또 요리를 하려면 불려야 되겠지. 어차피 물에 담가서 불려야 되니까 하기 전에 뭐 전분가루 안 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홍감자가 일반 감자보다 영양가도 훨씬 많고 좋다고 하는데 집에 그냥 일반 감자 있죠? 우리가 평소에 먹는 거 그걸로 하셔도 돼요. 꼭 또 홍감자 사가지고 하시지 말고요. 아, 없으면은 홍감자 사갖고 하시면은 좀 더 좋다고 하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홍감자가 눈 건강에도 엄청 좋다고 해요. 눈에. 그리고 단박, 단백질 함량도 일반 감자보다 훨씬 더 많이 들었다고 하네요. 어, 이렇게 감-, 홍감자를 나눠주신 푸른 부동산 소장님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푸른 부동산 소장님이 한 박스 가져가라고 하시면서 주셨어요. <laughs> 너무 고맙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퉁퉁 불려졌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삶은 감자, 요거는 생감자. 오, 들으셨나요? <laughs> 그냥 생감, 생감자처럼 불리니까 똑같은 식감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홍감자가 일반 감자보다 약간 무르다고 해요. 삶아 놔놓으면은 포실포실한 게 조금 더 무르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껍질이 얇아가지고 껍질째로 먹어도 되고 생감자로 먹어도, 어, 효능이 좋다고 해요. 요거는 제가 채 썰은 겁니다. 요거까지 모두 해가지고 물기를 지금 꼭 짰습니다. 물에 불려가지고. 자, 요걸로 요리를 한번 제가 해볼게요. 과연 감자 맛이 나는가? 똑같은가? 해볼게요. 먼저 한번 튀겨 볼게요. 어, 온도 체크를 해가지고 아이고, 쪼그라들었던 게 샥 다리를 쭉 온몸이 쭉 펴지네요. 온몸이. 넣자마자 금방 꺼내셔야 돼요. 지금 마른 상태에서 너무 얇아가지고 음, 금방 막 타버리네. 금방 타버리네. 빨리 꺼내야 돼. 빨리 꺼내야 된다. 빨리 빨리 하고 제가 채 썰는 것도 한번 튀겨볼게요. 포테이토가 될라나? 근데 될 수 있으면 튀겨놓은 거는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우리 나이 때는. <laughs> 맛있기는 한데 튀기는 거 먹으면은 뭐 피도 탁해지고 살도 찌고 여러 가지로 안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튀겨서 기름 빼고 식을 동안, 자, 보통 어, 왜 우리 된장찌개에 감자 많이 넣잖아요. 그러니까 된장찌개를 한번 끓여 볼게요. 말라있는 거로 요리를 해봐야지 이거 뭐 어떤지 알지. 그지요? 보여드려야지. 그냥 말랐는 것만 턱 보여주면은 이게 또 먹고? <laughs> 이 여자가 미친나 <laughs> 이것만 보여주고 <laughs> 하면서 <laughs> 채썰은 감자 넣었습니다. 우리 아들 보고 이렇게 한단다. 이 새끼야, 용량을 가르쳐 줘야 될까 아이가 하면서 댓글 썼다면서 우리 아들이 막 웃어 죽는다고 막 웃더라고요. <laughs> 지, 지, 지 보고 욕하는데 와 웃는지 몰라. <laughs> 그 댓글이 우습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자, 삶았는 것도 넣고 제가 삶아서 말린 것도 어, 넣어 볼게요. 안 삶았는 것도 넣고 제가 지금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감자채로 볶음 많이 해 드시잖아요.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사실은 볶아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어떤 맛인지는 제가 뒤쪽에 알려드릴게요. 일반 생감자 볶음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절대 부서지지도 않습니다. 기름 붓고 살살살살 이렇게 볶다가 불을 아주 약하게 해서 뚜껑을 닫고 익혀줍니다. 자, 이러면은 크게 많이 볶지 않아도 금방 다 익거든요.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해서 뚜껑 덮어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금 조금 뿌렸어. 감자 볶음 하기가 제일 쉽다. 맞지? 아무것도 안 넣고 소금만 넣으면 되는데 이거 누가 뭐라노 뭐. 아이고, 눈 감고라도 하겠다. 눈 감고, 눈 감고라도 하겠다.
음, 음. 그냥 감자튀김보다 훨씬 더 쫄깃쫄깃쫄깃한 게 맛있어요.
음, 음, 감자튀김 맛이에요. 튀김하는 것보다 이렇게 볶는 게 훨씬 맛있네요. 튀김 맛도 나고 볶음 맛도 나고, 음, 거기다가 쫄깃쫄깃까지 하기까지 해요. 음, 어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다. 어? 그래서 나는 좀 시커먼 색깔이 싫다 이러시면
어, 생감자를 프라이팬에 넣고요. 맛은 있는데 색깔이 좀 시커멓다 이러시면 홍감자여서 조금 더 이런 색깔이 약간 이렇게 안 예쁠 수 있어요. 말렸을 때. 간장 좀 넣고요. 고춧가루 좀 뿌리고 마늘 좀 넣고 그리고 기름, 식용유 좀 뿌리고 탈 수 있으니까 약간 좀 골고루하게 흔들어 놓고요. 물 썬낫 껍데기만 이렇게 부어주죠. 그래갖고 불을 약하게 해갖고 뚜껑 닫고 놔두이소. 야, 된장이 다 끓었어요. 오, 된장 맛있겠지? 감자 한번 먹어볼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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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삶은 거, 말린, 그냥 생거, 말린 거, 동그란 거, 이거, 긴 거 다 맛있어요. 다 괜찮아요.
어, 이게 살짝 익었, 익었다 싶으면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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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프라이팬이 작아가지고 이거 작고 볶아야 된다. 두 손으로 좀 볶으려 했더만 앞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손이 자유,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맨날 보면은 좀 뭔가 어설퍼요. 그래가지고 살살살 볶아주면은 고춧가루가, 어, 색깔을 다 커버해가지고 제가 화장을 시켰습니다. <laughs> 음, 요리할 때도 뭐 화장도 하고 수술도 하고 뭐 일반 그죠? 우리 살아가는 생활하고 요리하면은 다 비슷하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먹어볼까요?
음, 음, 음. 어, 우엉 반찬 같아요, 우엉. 음, 어, 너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음. 이거는 생감자보다 훨씬 맛있는데요. 쫄깃쫄깃한 게. 진짜. 아, 음.
어, 식어도 맛있나 먹어볼게요.
음, 음, 빵 맛있었어요. 빵 맛있어. 음, 정말 쫄깃쫄깃해요. 감자튀김보다 훨씬 맛있어요. 훨씬. 음.
어, 자, 그럼 튀김을 한번 먹어볼게요. 뭔가 바삭하지 않고 퍽석퍽석하다고 해야 되나? 뭔 맛이지? 튀김이 왜 이러지?
좀 퍽석해, 퍽석해. 빨리 넣자마자 꺼내야 되나? 좀 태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튀긴 거는 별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어, 튀긴 거는 맛이 없어요. 튀기지 마세요, 이웃님들. 자, 감자 보관법 잘 보셨나요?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